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리플이 계속해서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죠. 이 4,000원 구간에서 횡보를 해주고 있는 상황에서 이 XRP가 스위프트죠. 이 스위프트를 대체할 것이라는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 SWIFT 측에서도 너무 섣부른 판단을 하면서 부정적인 스탠스를 취했는데, 그만큼 현재 이 리플의 기술력은 스위프트와 견줄 만큼 많이 성장했다고 보이는 관점이기도 한데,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면 리플 XRP가 스위프트를 대체할까 보완할까 해서 지금 챗GPT와 그록에게 물었더니 굉장히 재밌는 관점을 좀 공유해줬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시면 반세기 동안 글로벌 금융의 핵심 인프라였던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죠. 즉 스위프트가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리플의 디지털 자산인 XRP가 국경 간 결제에서 스위프트의 느리고 비싼 방식을 개선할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데, 과연 XRP가 스위프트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을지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다라는 거죠. 최근에 그래서 스위프트가 XRP를 포함한 블록체인 기술을 시험 가동하면서 이러한 궁금증은 더욱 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챗GPT한테 물어본 결과 기술적 우위에 주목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챗GPT는 XRP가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는 잠재력이 굉장히 크다라고 지금 평가하고 있고요. 챗GPT는 스위프트가 단순히 은행 간 messaging 시스템에 불과하며 실제 자금 이동을 담당하지 않는다는 점을 지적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긍정적인 XRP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반면에 XRP는 프로토콜 자체의 유동성을 내장하고 있어서 단순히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실제 결제를 직접 처리한다는 점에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챗GPT는 XRP의 기술적 우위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라고 덧붙였고요. 시스템 대체는 기술보다 신뢰 문제라는 것이다. 그래서 은행, 규제기관, 정부가 XRP의 신뢰성과 중립성을 인정해야만 기술이 실질적인 힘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설명했고요. 나아가서 이제 XRP가 성공한다라면 마치 인터넷의 TCP, IP 프로토콜처럼 눈에 띄지 않는 인프라로 자리 잡을 것이다 라고 긍정적인 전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챗GPT와는 반대로 그록은 좀 신뢰 보수성을 강조하면서 약간 회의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의 그록은 챗GPT와 달리 XRP의 SWIFT 대체 가능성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각을 드러내고 있다. 그록은 은행들이 속도보다 확실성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고 지적을 했고요. 수십 년간 쌓아온 스위프트의 신뢰와 중립성은 비상장 기업인 리플과 규제 문제에 자주 휘말리는데 XRP가 쉽게 따라잡을 수 없는 영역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록은 오히려 스위프트의 느린 변화 속도가 강점이라고 좀 분석을 했고요. 정부가 스위프트를 신뢰하는 이유가 바로 그 보수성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록은 XRP가 스위프트를 대체할 일은 없다라고 단언하면서 기껏해야 스위프트와 함께 작동하는 보완제 역할에 머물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스위프트를 글로벌 금융의 굳건한 운영체제에 비유하며 단순히 교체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CCN의 현실 진단을 보게 되면 기존 금융 시스템을 움직이는 스위프트는 209개 이상 11,000개가 넘는 기관을 연결하는 정말 거대한 네트워크죠. 근데 지금 XRP는 일부 금융기관에서만 사용되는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스위프트가 최근에 XRP 레저를 포함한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탐색하고 있는 것은 사실인데, 이는 새로운 ISO 20022 messaging 표준에 맞춰 운영 효율성과 보안을 높이기 위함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부 분석가들은 스위프트의 연간 거래량 중 1%만 XRP로 처리가 되어도 막대한 수요가 발생한 것이라고 예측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이론적인 예측에 불과하고요. 스위프트는 리플과 공식적인 파트너십을 확정하지는 않았고요. 모든 논의는 여전히 탐색 단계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처럼 XRP가 스위프트의 유일한 대안이 될지는 미지수이고, XRP가 스위프트를 완전히 대체하기보다는 기존 금융 시스템의 한계를 보완하는 협력적 관계를 구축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래의 금융 시스템이 어떤 모습일지 XRP와 스위프트의 관계 변화가 주목이 되고 있다라는 건데, 자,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는 이제 스위프트 측은 리플 주도 블록체인 통제에 우려를 표명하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스위프트 리플 주도 블록체인 통제 우려 표명, 중립 거버넌스가 강조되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글로벌 금융 messaging 네트워크인 스위프트가 특정 기업이 통제하는 블록체인 인프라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하면서 리플과의 미묘한 긴장 관계를 드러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스위프트의 최고 혁신 책임자 톰 차흐는 최근에 발언을 통해 단일 기업의 통제보다 중립적이고 공유된 거버넌스 시스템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차흐 CIO는 소송에서 살아남는 것만으로는 회복 탄력성을 확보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업계 전반에 걸친 분산형 거버넌스 시스템의 필요성을 역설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는 규제 준수가 개별 기업의 규제 장벽 극복이 아니라 업계 전체가 표준화된 프레임워크에 합의하는 문제라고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스위프트의 입장은 이더리움 기반 스테이블 코인 등 중립적이고 확장성 높은 플랫폼을 선호하는 전통 금융권의 추세와 일치한다라 볼 수가 있고, 반면에 리플의 XRP 원장은 탈중앙 금융지표에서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계속해서 디파이 라마 데이터에 따르면 XRPL의 총 예치 자산은 8,785만 달러로 이더리움 969억 달러, 그리고 솔라나 112억 7천만 달러에 비해 현저히 낮아서 네트워크 효과와 개발자 활동 격차가 벌어지고 있음을 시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리플의 이러한 난관을 극복하기 위해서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 새로운 유동성 풀을 갖춘 자동 마켓 메이커를 출시하고요. 자체 스테이블 코인 RLUSD를 개발했고, 그리고 XRP 원장의 native USDC를 통합하는 등의 계획을 발표를 했고, 또한 이더리움 호환 side chain을 도입해서 개발자와 기관 유치에 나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물론 리플과 스위프트 간의 잠재적 협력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고요. 스위프트는 XRP 원장의 헤데라 Hashgraph를 활용한 시범 운행을 진행 중에 있고요. 이는 2025년 의무화되는 ISO 20022 표준과의 호환성을 테스트하기 위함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리플의 최고 경영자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XRP가 스위프트의 연간 거래량 150달러 중 단 1%만 담당하더라도 XRP에 대한 수요를 1조 5천 달러까지 늘릴 수 있다라고 추정을 했고요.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추측이며 구체적인 파트너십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 스위프트의 경영진은 시범 운영과는 별개로 회원 기관들이 거버넌스를 공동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선호하고 있고요. 차의 CIO는 퍼블릭 블록체인을 조종석이 없는 빠른 엔진에 비유하면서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개인정보 보호와 규제 조율의 중요성을 강조했다라는 거죠. 이런 논쟁은 금융기술 분야에서 기업 주도의 혁신과 업계 전반의 거버넌스 모델 사이의 근본적인 간극을 보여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리플은 글로벌 금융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고조가 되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리플 XRP SWIFT 테스트로 글로벌 금융 게임 체인저가 될 것 같다라는 느낌으로 이제 기대감이 고조가 되고 있다라는 건데, 자, 내용을 보게 되시면 글로벌 금융결제 중추인 스위프트가 ISO 20022 표준 도입을 앞두고 리플의 XRP 레저 테스트를 시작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이목이 쏠리고 있다라는 건데, 자, 여기 보게 되면 이제 금융정보업체 팀 랭크스에 따르면 이 테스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될 경우 XRP가 국제 금융 시스템의 핵심 가교 자산으로 부상하면서 가치 재평가를 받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XRP 스위프트의 느린 속도와 높은 수수료를 극복하다라는 내용인데, 현재 스위프트를 통한 국제 송금의 최대 5일이 소요가 되고요. 건당 수수료는 26달러에서 50달러에 이른다. 반면 XRP는 4초 이내에 결제를 완료하며 수수료는 1센트 미만에 불과해서 기존 시스템의 비효율성을 압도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기술력을 선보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SWIFT 네트워크가 XRP를 대규모로 활용하기 시작한다라면 엄청난 양의 거래가 XRP를 통해서 이루어지면서 토큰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다라는 거고, 이는 곧 XRP 가격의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실질적 유용성으로 가치를 증명하는 리플인데, 리플은 스위프트의 결정만 기다리고 있지는 않았다. 일본의 SBI 그룹 등 유수의 금융기관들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RLUSD와 같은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는 등 실제 유용성 사례를 꾸준하게 구축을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협력 사례들은 XRP가 실제 거래에 활용될 때마다 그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다라는 거죠. 많은 분석가들은 이 같은 기관들의 XRP 도입이 단순한 투기를 넘어선 실질적인 수요를 창출할 것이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다는 거고, 스위프트의 연간 거래량이 150달러 중 단 1%만 XRP를 통해 이동해도 1조 5천 달러의 수요가 발생할 것이라는 추정은 이 같은 기대에 힘을 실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는 XRP가 현재 가격 수준을 넘어 전혀 새로운 단계로 도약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는 수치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경쟁자들을 압도하는 선점 효과라는 건데, 물론 이제 스위프트는 리플 외에도 헤데라, 해시그래프 등 뭐 다른 블록체인 기술을 함께 테스트하고 있지만, 그러나 리플은 지난 수년간 금융기관 및 규제 당국과 신뢰를 쌓고요, 실제 자금 이동에 대한 검증된 실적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경쟁사들을 앞서고 있다라는 거는 팩트인 부분인 거고, 선점자로서의 강점은 상당한데 XRP는 이미 기관들이 신뢰하는 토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어서 경쟁자들은 단순히 기술의 우수성뿐만 아니라 규제 준수 능력까지 입증해야 하는 부담감을 안게 됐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가격 폭등의 서막, 폭풍 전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현재 XRP의 횡보는 많은 트레이더들에게 큰 움직임을 앞둔 폭풍 전야로 여겨지고 있고요. SWIFT 테스트가 긍정적으로 마무리가 될 경우 XRP는 변동성이 큰 알트코인에서 글로벌 금융의 핵심 인프라로 탈바꿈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XRP가 글로벌 금융 흐름에 직접적으로 편입이 된다라면 현재 가격은 돌이켜보면 매우 저렴하다. 그러니까 저평가를 받았다라는 거죠, value적으로. 그래서 시장 전문가들은 이 시범 운영 결과에 XRP가 유리하게 나온다라며 XRP 가격이 2.85달러 지선을 훨씬 넘는 더 높은 목표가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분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술적인 테스트가 시장에 미칠 파급력은 상상 이상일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다라는 건데, 자, 그렇다 보니까 영국의 대형은행의 스탠다드 차타드 또한 스위프트와 리플을 직접 테스트해보고 앞으로 스위프트를 못 쓰겠다라고 하면서 리플의 기술력을 인정해주고 있고요. 최근에는 뉴욕 증시 암호화폐 이 XRP가 은행업으로 첫 승인이 되면서 더더욱 세계 금융의 게임 체인저가 될 거라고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뉴스를 보게 되면 SEC 리플 ETF 승인 급물사 블랙록 XRP라고 얘기를 하면서 뉴욕 증시 큰손 블랙록 XRP 암호화폐 상장 지수 펀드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후속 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했고 이제 이더리움도 했고 거기에 대해서 후속편이 누구예요? 이 리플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죠. 올해 안으로 XRP 현물 ETF 신청을 준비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의 흥행에 힘을 입었고요. 그 열기를 리플에게까지 이어가기 위한 전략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인 iShares 비트코인 트러스트는 총 880억 달러 규모로 성장을 했고요. 이더리움 현물 ETF 역시나 106억 9천만 달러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블랙록의 암호화폐 ETF 부문 확장에 긍정적인 수익 구조를 보여주고 있어서 월가에서도 XRP ETF 수요가 늘고 나면서 블랙록의 다음 행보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세계 최고의, 그쵸, 고래들이죠. 월가 플러스 블랙록이 지금 XRP ETF에 뭐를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이제 골드만삭스까지도 조용히 어떻게 리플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었는데, 암호화폐 연구원 스모크 골드만삭스가 리플 공동 투자자 명단에 포함된 증거를 공개했고요. 전통 금융권의 리플 지지 확인이 되었고 XRP 시장 인식이 채택에 대한 긍정적 영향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IPO죠. IPO 상장 관련돼서도 지금 재점화가 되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법률 전문가이자 XRP 옹호자인 존 디튼이 리플이 기업 공개 즉 상장에 대한 논의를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존 디튼은 타이밍의 중요한 요소라며 리플의 상장 가능성을 제기를 했고요. 그는 스테이블코인 발행업체죠. 서클, 어마어마하죠. 이 서클이 증명한 미국 주식시장의 유동성을 언급하면서 리플이 1,000억 달러 이상 시장 가치를 달성한 가능성을 조명했다라는 겁니다.
자, 존 디튼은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가 상장에 서두르지 않는다라고 말했지만 IPO 타이밍 또한 중요한 고려사항이라는 거고, 서클이 620억에서 750억 달러 시가총액에 도달했다라면 약 400억 XRP를 보유한 리플은 현재 XRP 가격 기준으로 약 800억 달러에 이르며 상장 환경에서 1000억 달러 시장 가치도 달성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분석을 했다라는 거죠. 사실 서클이 620억에서 750억 달러의 시가총액을 도달했다라는 거는 리플도 충분히 1000억 달러의 가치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게 그만한 인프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도 보일 수 있다. 저는 그렇게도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리플 XRP를 써봤어 글로벌 대기업들이 재무다각화의 베팅을 확산하고 있다는 건데, 자, 올 하반기에 XRP가 투기 자산을 넘어서 고효율 유동성 도구로 부상을 하고 있고요. 4억 7,100만 달러 규모 투자 포착이 되고 있고, 기업 재무 관리 패러다임에 대해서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는 거예요. 속도도 빠르고 비용도 저렴해, 그리고 규제 명확성 확보로 기관 투자들에게는 가면 갈수록 매력이 커져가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말 그대로 정말 속도도 빠르고 실제로 비용도 저렴하고요. 이제 8월 15일 기점으로 만약에 규제가 명확해진다라면 가면 갈수록 진짜 기관 투자자들에게 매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내용을 보게 되면 2025년 하반기가 다가오면서 주요 상장 기업들이 리플 XRP에 자본을 투자하면서 재무 전략을 확장하고 있어서 주목이 되고 있고요. 이는 XRP가 단순한 투기적 토큰이 아닌 실용적이고 고효율적인 유동성 도구로서의 활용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재무관리의 전략적 변화에 XRP가 부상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날 데이터 기반 첨단 기술 전문 업체에서는 과거 투기적 자산으로 분류되던 암호화폐는 올해 들어서 리플 XRP를 중심으로 기업 재무에서 가치 전용 수단이자 결제 수단으로 부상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XRP는 3에서 5초의 빠른 거래 속도와 1센트 미만의 소액 결제 구조를 특징으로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는 며칠이 걸리고 상당한 수수료가 발생하는 기존의 자동이체나 전신송금 방식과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여러 기업들이 공식적으로 자사 대차대조표 XRP 할당을 발표를 하고 있는데, 자, 첫 번째로 이제 비보파워 인터내셔널 3호를 통해서 1억 2,100만 달러를 조달했고요. 주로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압둘 아지르 빈 투르키 알사우드 왕자의 자금을 지원을 받아서 XRP 보유 전략에 투자를 했다라는 거고, 이 회사는 최초의 XRP 중심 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의약품이죠. 유통업체 웰지스틱스 헬스는 XRP 인수를 지원하기 위해서 LDA 캐피털로부터 5천만 달러 규모의 주식 신용 한도를 확보했고요. 또한 6,000개 이상의 약국으로 구성돼 자사 네트워크에서 XRP 기반 결제를 사용할 계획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웨브스 인터내셔널은 국경과 지불 인프라 강화를 위해서 XRP 재무준비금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3억 달러 규모의 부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SEC에게 신청서를 제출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메사리는 이제 기업이 XRP 재무준비금에 할당한 총 금액이 현재 4억 7,100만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기도 하다라는 거죠. 자, 이처럼 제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돈, 그쵸? 이 돈의 수급, 그쵸? 이 돈의 수급과 흐름을 파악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많은 기업들이 이 많은 돈으로 리플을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이 리플의 전망을 긍정적이게 보고 있다는 관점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돈의 흐름을 이해하고요, 리플의 투자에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리는 이 구간 있죠. 요 구간과 요 구간은 굉장히 유사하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 구간에서도 일시적으로 3000짜리를 깨면서 다시 한번 아래 꼬리를 길게 말아 올리면서 이렇게 3000짜리에서 횡보하다가 어떻게 모멘텀이 폭발해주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준 것처럼 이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4000짜리를 깨긴 했지만 다시 한번 아래 꼬리를 달고 말아 올리면서 4000원 부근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계속 횡보하다가 여기처럼 다시 한번 모멘텀이 폭발하면서 동일하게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관점은 지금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는 공격적으로 뭘 해야 된다, 투자를 해야 될, 매집을 해야 될 상황이다라고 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아직 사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계속해서 매수를 해 가시고, 기존에 매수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여유 자금이 있을 때마다 추가적으로 비중을 늘려가기를 추천드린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관점입니다.